네, 12.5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2.5절은 class B amplifier circuit이 되겠습니다. 타이틀은 class B라고 되어 있는데요. Class B와 class AB를 모두 다루고 있는 그런 섹션이 되겠습니다. Class B는 12장의 도입 부분에서도 잠깐 얘기했었던 것처럼 입력 신호가 있을 때 입력 신호를 부호를 나누어서 절반씩 절반씩 나누어서 TR이 담당하는 그런 configuration을 갖고 있습니다. 플러스인 부분은 TR 하나가 맞고 TR 첫 번째 게 맞고, 예를 들면 마이너스인 부분은 두 번째 TR이 맞는 이제 그런 형태를 갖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각각의 TR에 이제 신호를 넣어야 되겠는데요. 각각의 TR에 특정 부호에 해당되는, 뭐 예를 들면 특정 부호에 해당되는 신호를 넣어서 그때만 동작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여기 지금 나타내고 있는 것이 TR 두 개의 서로 위상이 반전되어 있는 신호를 공급하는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먼저 밑에 거 먼저 얘기하면 <clears throat> 오른쪽 거는 이제 간단하게 op-amp 같은 걸 활용을 해서 inverting과 non-inverting 활용하게 되면 우리가 신호를 하나는 이제 in phase, 하나는 이제 180도 out of phase가 되는, 즉 마이너스가 곱해지는, 즉 반전이 되는 이제 그런 것들을 만들 수 있겠죠. 네, 그 다음 우리가 일반적 앰프를 사용해도 emitter follow 쪽은 in phase가 되고, 그 다음에 베이스하고 컬렉터는 위상이 반전이 되니까 gain만 잘 맞춰준다고 한다면 이것도 똑같은 크기의 위상만 반전되어 있는 그런 신호를 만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첫 번째 여기 나와 있는 것은 여기 transformer를 활용한 경우가 되겠는데요. <clears throat> 바로 이어서 이거를 좀 더 활용하는 회로를 다루기 때문에 조금 더 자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인풋이 이렇게 들어가는 형태인데요. 지금 이제 그림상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뭐 예를 들면 이제 1대2와 같은 형태로 이제 turns ratio가 있으면, 권선비가 있게 되면 있다고 가정할 때 이 오른쪽에 secondary에는 center tapped가 되어 있습니다. Center tapped가 되어 있어서 절반씩 절반씩 나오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여기 VI가 있다고 한다면 위쪽에 여기를 뭐 선택을 할까요? 여기를 V1을 V2라고 한다면 V1도 이렇게 되고 V2도 똑같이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여기가 지금 그라운드죠. 자, 그라운드이기 때문에 여백이 별로 없네요. 예, 그냥 그대로 엎어 쓰겠습니다. 여기를 거꾸로 V3라고 한다면 그러면 V3는 이렇게 정의를 하게 되면 V3는 V2와 부호만 반대가 되는 이제 그런 형태로 플러스 마이너스만 거꾸로 이제 정의를 한 거죠. 그라운드 쪽을 마이너스로 정의한 새로운 이제 변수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신호가 어떻게 됩니까? 이 신호가 반전돼서 나오게 되겠죠. 이렇게 나오게 될 겁니다. 그 신호를 나타낸 게 이거고 이 신호를 그대로 나타낸 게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그 push-pull을 담당하고 있는 TR 두 개가 있을 때 각각의 이제 공급을 해준다. 뭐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제 그 phase splitter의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이제 처음에 나오는 것이 transformer coupled push-pull circuit이 되겠습니다. 앰프죠. 먼저 <clears throat> 기본형부터 조금 살펴볼까요? 여기 위에서 여기를 잠깐 지우겠습니다. 또 하나로 쭉 지워서 여기가 어떻게 되는 형태냐면 그라운드로 바로 연결되는 형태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이고, 아이고. 여기가 이제 이렇게 됐다고 가정합시다. 네. <clears throat> 마찬가지로 여기가 center tap 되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네. 자, 이런 경우에 여기 지금 VCC라고 되어 있죠. VCC라고 되어 있는 것은 그냥 저렇게 보긴 게 조금 어색하면 이렇게 해도 됩니다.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VCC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인풋단에 primary 쪽에다가 인풋 신호를 넣는데 플러스 1대 하고 따로 따로 넣을까요? 또 플러스 1대를 빨간색으로 하고 먼저 플러스 1대만 먼저 볼까요? <clears throat> 네, 지금 이렇게 정의를 하고 아까 전처럼 여기를 V1, 여기를 V2 라고 생각을 하고 거꾸로 한 것을 여기 지금 그라운드니까 여기 이렇게 하게 되면 V3는 플러스가 되겠죠. <clears throat> 여기서 Q1과 Q2는 똑같은 성능을 갖고 있는, 똑같은 characteristic을 갖고 있는 그런 두 개의 TR이라고 가정을 합니다. 똑같은 NPN이고 성질이 같다는 거죠. 베타나 이런 특징들이 모두 같은 그런 형태라고 가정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가 플러스가 되게 되면 여기도 여기도 V1도 플러스가 돼, 빨간색으로 V1도 V2도 플러스가 되겠죠. 이렇게 될 겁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네, 그러면 여기 VB가 플러스가 걸리게 되면 ETR이 on 되겠죠. 그렇죠? <clears throat> 그러면 여기다 쓸까요? VI가 플러스가 되면 그러면 Q1은 on 될 것이고 Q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Q2는 여기가 플러스가 되죠. 어디가 높냐면 이렇게 이렇게 지금 높은 거죠. 근데 여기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여기가 베이스이고 여기가 이미터인 NPN이기 때문에 베이스 쪽이 높아야지 ETR은 켜지는 거죠. 따라서 현재 지금 반대로 이미터 쪽이 높기 때문에 꺼지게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럼 얘가 켜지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켜지니까 전류가 이렇게 흐르게 되겠죠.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DC에서는 어떻게 됩니까? 맞아. DC에서 먼저 해야지. DC에서는 여기가 어떻게 됩니까? 이게 트랜스포머이기 때문에 코일이니까 쇼트가 되는 거죠. 쇼트가 되니까 여기가 VCC인데 여기가 이렇게 연결되기 때문에 여기도 VCC. 유사하게 여기가 VCC니까 이렇게 돼서 이렇게 또 VCC가 됩니다. 즉 Q1과 Q2 둘 다 VCE가 에서는 VCE1의 Q포인트도 VCE2의 Q포인트도 전부 다 VCC가 되는 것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이제 우리가 LC 해석을 하게 되면 아까 전처럼 파형이 이렇게 입력이 들어가게 되면 위에 쪽 TR은 켜지고 아래 TR은 꺼지기 때문에 전류가 이렇게 흐르게 됩니다. 여기가 전류의 방향이 이렇게 흐르니까 이렇게 흐르게 되는 거죠. 스피커 쪽으로 이렇게 흐르게 되겠습니다. 예, 반면에 <clears throat> 지금 TR이 이상적인 경우라고 가정했습니다. VB가 0.7이 아니고 그냥 0V 이상이면 켜지는 경우라고 지금 가정을 한 겁니다. 예, 인풋이 만약에 음수가 들어오게 되면 이가 negative가 되니까 여기 양단에 마이너스가 걸리게 되는 거죠. 따라서 Q1은 꺼지게 되겠죠.
빨간색으로 쓸 걸 그랬네요. 이렇게 되겠죠. 이번에는 여기가 음수가 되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번에는 이쪽이 커지게 되는, 높게 되는 거죠. 따라서 이번에는 Q2가 켜지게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쪽이 꺼지니까 전류가 안 흐르게 되겠죠. 반면에 <clears throat> 아래쪽 TR이 켜지니까 이렇게 TR이 켜지게 되겠죠. 따라서 전류가 이와 같은 형태로 시계 방향으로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따라서 전류가 이렇게 흐르게 되겠죠. 신호가 똑같이 이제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렇게 함으로 해서 여기에 이거와 똑같은 신호가 흐르게 걸리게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스피커에서 소리가 나오게 되겠죠. 네, 지금까지 내용은 이제 Q1과 Q2가 이상적인 TR이라서 베이스하고 이미터 사이에 0보다 조금이라도 크면 그러면 이제 켜지는 그런 형태라고 이제 가정을 했습니다. 실제로는 그렇지가 않죠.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실제로는 0.6에서 0.7V 이상이 걸려야 그래야 켜지는 거죠. 따라서 실제로는 얘가 켜지려면 바로 켜지는 게 아니고 0.7V 이상이 돼야 켜지고, 얘가 켜지려면 마이너스 0.7보다 더 작아져야지 켜지게 됩니다. 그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그것을 이제 뭐라고 하냐면 distortion이 생긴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네, 그래서 이런 문제를 사실은 해결해야 되는데요. 인풋이 우리가 정류기를 할 때, rectifier 할 때도 그런 비슷한 얘기 했지만 인풋이 이렇게 들어오는데 0.7V 이상이 돼야지 TR이 켜지니까 결국 출력으로 나올 수 있는 것은 여기서 0.7V가 낮아진 이런 파형, 이런 게 나오게 됩니다. 초록색 부분도 마찬가지죠. 원래는 이렇게 들어오지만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번에 0.7V 플러스를 해서 빨간색으로 할 걸 그랬네요. 이렇게 되는, 여기서 여기 사이가 0.7V 정도가 되는 이런 파형이 나오게 됩니다. 원래는 이 입력 파형과 똑같은 모양으로 부드럽게 나오기 바라는데 여기 찌그러짐이 생기게 되죠. 이 찌그러짐이 생기는 게 신호가 플러스하고 마이너스를, 즉 가로축을 0을 crossing 할 때 그때 생기게 돼서 이런 것을 Crossover distortion이라고 합니다. 크로스오버 할 때 생기는 이제 왜곡이다, 찌그러짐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이거를 이제 개선하기 위해서 맨 처음에 지웠던 부분이 있습니다. 짠하고 나타나 버리네요. <clears throat> 자, 우리가 여기에 이렇게 바이어스를 걸어줘서 <clears throat> 아이고, 여기 전압이 center tap 여기 전압이죠. 이를 뭐라 그럴까요? E라 그럴까요? VA는 R1 플러스 VCC가 되겠죠. 이게 0.7V가 되면 그러면 이 신호가 이제 0.7V만큼 올라가니까 여기가 항상 켜지게 되겠죠. 마찬가지로 여기하고 여기가 0.7V니까 여기하고 여기가 0.7V가 되는 거랑 마찬가지죠. 따라서 이것도 이 negative 사이클일 때, 반대쪽 사이클일 때도 켜지게 됩니다. Threshold 없이 켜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와 같이 바이어스를 잡음으로 해서 신호의 왜곡을 줄일 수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제 바이어스를 잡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네, 앞서 있었던 이제 그런 회로도 있고 transformer를 쓰지 않는 그런 회로도 있습니다. 좀 써 있는 것처럼 complementary symmetry circuit이 되겠습니다. 네, 회로도가 여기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요. 이렇게 회로도를 그리기도 하고 혹은 회로도를 이렇게 여기가 이제 출력이고 여기는 NPN, 여기는 PNP, 여기가 플러스, 여기는 마이너스, 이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DC로 보면 이제 대칭이라서 여기를 볼트, 그러니까 이제 DC 0V, DC 0V가 되게끔 이제 설계를 하는 거죠. 이 회로나 이 회로나 지금 같은 회로죠, 그죠? 전원을 이렇게 이렇게 연결한 것을 그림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되는 것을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형태도 이제 많이 쓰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이런 형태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형태에서도 마찬가지로 만약에 우리가 먼저 앞서 보게 되면 우리가 class B는 사실 push-pull이라는 이름으로 더 많이 쓰이는데요. Push-pull이라고 하는 이름이 이제 나오게 된 그 배경을 설명하기에는 이 회로가 더 좋을 것 같아서 여기서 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만약에 인풋이 플러스인 주기다. 이 플러스인 주기 여기, 예, 여기였다고 합시다. 이 주기에 만약에 이 두 개 TR이 앞서서 했던 것처럼 먼저 ideal한 경우라면 0보다 크면은 여기가 0보다 커지는 거죠. 플러스 플러스가 되는 거죠. 되면 여기 VB가 이제 켜지게 되겠죠. 여기가 높아지니까. 반면에 여기는 PNP이기 때문에 이쪽이 높아야 되는 거죠. 이쪽이 높아야 되는데 지금 이쪽이 높아졌으니까 꺼지게 될 겁니다. 그래서 VI가 지금 플러스인 구간에서는 Q1은 켜지고 Q2는 꺼지게 되겠죠. 따라서 얘가 켜지는 거죠. 얘가 켜지면 얘가 켜지는 거죠. 지금 여기가 나가서 여기가 플러스가 돼서 얘가 켜진다는 거죠. 얘는 꺼진다. 그러면 전류가 어떻게 됩니까? 켜지니까 전류가 이렇게 흘러 들어가게 되겠죠. 전류가 이렇게 push해서 들어간다고 해서 이게 push라는 이름이 붙게 됩니다. 반면에 다음 반주기가 되는 여기를 볼까요? 이때는 이제는 여기가 <clears throat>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마이너스가 되면 베이스가 마이너스가 되니까 이미터에 비해서 더 전압이 낮아지게 되죠. 얘는 꺼지게 될 겁니다. 반면에 PNP는 이제 여기가 PN이 되는 거니까 N 쪽이 마이너스가 되니까 더 전압이 낮아지니까 얘가 켜지게 되겠죠. 켜지게 될 겁니다. 얘가 켜지는 거죠. 켜지면 이 화살표 방향으로 전류가 흘러야 되죠. 이렇게 흐르니까 결국 어떻게 됩니까? 노드에서 전류가 이렇게 빠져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pull 한다 그런 거죠. 그래서 push하고 pull하고 하니까 이름이 여기는 써 있지 않지만 이런 push-pull이라는 이름이 붙게 됩니다. 이런 구조로 인해서 이제 우리가 class B 타입의 이제 앰프를, 파워 앰프를 push-pull 앰프라고도 우리가 이름을 붙여서 부릅니다. <clears throat> 네, 근데 이렇게 하게 되면 아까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이상적인 경우에는 괜찮지만 사실 우리가 쓰고 있는 TR은 이상적이지 않지 않습니까? 베이스하고 이미터 사이에 0.6에서 0.7V 이상이 bias가 잡혀야지만, 그래야지만 정상적으로 conduct 할 수 있는, 켜질 수 있는 그런 소자라는 것을 이제 우리가 앞에서 이미 다 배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금 해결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class B에서는 아까 전에 있었던 것처럼 두 개의 voltage supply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V 마이너스 V 필요하다. 반드시 꼭 그런 건 아닌데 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네, 그라운드에서 뭐 VCC까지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에서도 나오게 될 겁니다. 네, 중요한 문제가 이제 crossover distortion이죠. 아까 전에 우리가 transformer coupled 했을 때 마찬가지로 지금 이 complementary symmetry circuit도 마찬가지로 이게 이렇게 되면 여기가 이상적인 케이스면 상관이 없지만 이상적인 케이스가 아니라고 한다면 인풋이 0.7V보다 커지기 전까지는 얘는 꺼져 있을 거고 얘도 당연히 꺼져 있겠죠. 플러스니까. 그렇기 때문에 둘 다 꺼져 있는 구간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crossover distortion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 부분을 다시 생각을 해보면 조금 전에 있었던 것처럼 이제 VO가 될 텐데요. 이걸 Q1이라고 하고 이걸 Q2라고 하면 Q1과 Q2가 이제 언제 켜지는지 꺼지는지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clears throat> 어떻게 되겠습니까? VI가 0.7을 기준으로 해야 되겠죠. Q1이 켜지려면 VI가 0.7보다 커져야지 켜지는 거죠. 그죠? 0.7보다 커져야지 얘는 켜집니다. 나머지는 꺼지는 거죠. Q2는 여기가 이렇게 0.7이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0.7보다 여기가 낮아져야지 켜지는 거죠. 마이너스 0.7보다 낮아져야지 켜지게 됩니다. 나머지는 꺼지는 거죠. VI가 이쪽으로 갈수록 이쪽으로 갈수록 커질 때 얘기입니다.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0.7에서 0.7까지 사이가 되겠죠. 요 구간에서는 둘 다 꺼지게 되는 거죠. 이런 둘 다 꺼지는 것으로 인해서 신호의 왜곡이 생기게 됩니다. 이게 이제 가장 문제가 되는 거죠. 자, 이런 것은 우리가 이렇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 Vin이 가로축이고 아웃풋이 세로축일 때 여기 인풋, 이상적으로는 이렇게 되면 CR이 이상적이면 그 인풋이 들어가면 이렇게 인풋이니까 인풋이 만약에 신호가 이렇게 들어가면 좀 좀 더 길고 좀 더 길고, 네, 인풋이 만약에 이렇게 들어가면 그러면 아웃풋도 그 상황에서 아웃풋을 V out이라고 하면 여기를 따라서 까지 이렇게 나오고 있겠죠. 자, 그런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현실은 이렇지 못하고 0.7V만큼 shift 돼서 이런 모양을 갖고 있는 거죠. 가 마이너스 0.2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신호가 여기서 잘리게 되고 여기서 또 잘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떻게 됩니까? 이 신호가 이렇게 나오지 않고 이 플러스인 부분은 0.7V만큼 다운이 돼서, 조금 더 옆으로 크게 그릴까요? 네. 플러스인 부분은 아까 전처럼 0.7V만큼 떨어져서 이런 모양에서 잘려서 이렇게 나오게 되고, 마이너스 부분은 0.7V만큼 올라가서 이렇게 된 나머지는 잘리게 되고, 이런 모습으로 파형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전처럼 아까 transformer couple 됐을 때 되어 있는 그런 처음에 봤었던 class B 앰프처럼 여기에 crossover distortion이 발생을 하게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도 이제 해결을 해야 되겠죠. 아까 전에는 여기에 바이어스를 여기다 이렇게 걸음으로 해서 해결을 했습니다. VBE에 B에 V에 0.7V가 걸릴 수 있도록 바이어스를 잡아줬던 거죠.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여기가 지금 0.7V가 걸려야지 켜지고 여기도 0.7V가 걸려야지 켜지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좋겠는가? 그래서 여기에 그만큼을 이제 보정을 해줄 수 있는 회로를 연결을 합니다. 그것을 이제 우리가 class AB 앰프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class AB 앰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class AB로 넘어가기 전에 그래프가 up down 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추가 설명을 간단하게 하고 <clears throat> 넘어가고자 합니다. 우리 지금 AC를 보고 있기 때문에 커패시터는 쇼트가 되니까 이 VI라고 하는 전압은 여기도 VI가 되겠고 이렇게 다 붙어서 또 여기도 이제 VI가 되겠죠. 네, 따라서 이 반주기 동안은 Q1이 이제 conduct 하게 되는데요. 그 경우에 KVL을 돌려보면 VI는 0.7V 플러스 VO, 여기가 지금 VO죠. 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VI는 VO 플러스 0.7이니까 VO, 우리가 구하고 싶은 VO는 어떻게 됩니까? VO는 VI 마이너스 0.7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네, 요쪽 반주기 동안이죠. 그죠? 그리고 이 나머지 반주기 동안에 대해서는 Q2가 conduct 하게 되니까, 켜지게 되니까 그 경우에는 KVL 돌리면 어떻게 됩니까? VO는 0.7V에 VI 더한 게 되겠죠. VO는 0.7 플러스 VI가 됩니다. VI에다가 0.7V가 더해지는 거죠. 그죠? 플러스 0.7이 됩니다. <clears throat> 따라서 이쪽 반주기에 대해서는 그래프가 마이너스 0.7이 되니까 0.7V만큼 떨어져서 이러한 커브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0.7V가 되는 거죠. 반면에 이 뒤쪽 남은 반주기 동안은 0.7V만큼 올라가서 이제 이런 커브가 됩니다. 0.7V. 따라서 다 합쳐진 커브는 어떻게 되냐면 이래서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데서 crossover distortion이 생기게 됩니다. 이런 게 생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crossover distortion이 생기게 되니까 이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class AB라고 하는 configuration을 개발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어서 class AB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